자동차는 여러 가지 기준에 따라 다양한 종류로 분류할 수 있습니다. 1. 차종별 분류. 세단은 일반적인 4도어 승용차로 예를 들어 현대 소나타, BMW 5 시리즈. SUV는 차체가 높고 공간이 넓은 차량으로 예를 들어 기아 소렌토, 현대 팰리세이드 등이다. 쿠페는 스포츠성이 강조된 2도어 차량이며 예를 들어 벤츠 C클래스 쿠페, 포르쉐 911 등이 있다. 해치백은 트렁크와 뒷유리가 일체형인 차량으로 예를 들어 폭스바겐 골프, 현대 i30. 컨버터블은 지붕이 열리는 차량으로 예를 들어 BMW G4, 마츠다 MX-5. 픽업트럭은 적재 공간이 있는 트럭형 차량으로 예를 들어 포드 F150, 쉐보레 콜로라도. 밴은 승객이나 화물 운송용 대형 차량이며 예로는 현대 스타리아, 토요타 시에나. 왜건은 세단과 SUV의 중간 형태로 예를 들어 볼보 V60, 아우디 A4 올로드 등. 2. 동력원별 분류. 내연기관 자동차, 가솔린 휘발유 차량, 디젤 차량, LPG 차량. 하이브리드 차량은 엔진과 전기 모터를 함께 사용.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차량은 충전이 가능한 하이브리드. 전기차는 배터리로만 구동되는 차량입니다. 수소 연료 전지차는 수소를 연료로 사용하는 차량입니다. 3. 구동 방식에 따른 분류. 전륜구동은 앞바퀴로 움직이는 방식으로 일반적인 승용차가 해당되며, 후륜구동은 뒷바퀴로 움직이는 방식으로 스포츠카, 고급 세단 일부 모델이 해당됩니다. 사륜구동은 네 바퀴로 구동되는 방식으로 SUV, 오프로드 차량, 고급 세단 등이 해당됩니다.